안녕하세요. 지금 시각은 5시 30분, 5시 35분? 해가 확실히 짧아져서 이 시간대도 예전엔 밝았었는데 깜깜하네요. 덕분에 달이랑 별. 오늘은 유명산 가려고 지금 나왔고요. 그러면 잠실역이나 청량리역에서 버스를 타야 하는데 첫 차가 잠실이 7시 10분, 청량리가 7시 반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잠실로 가기 위해서 지금 일찍 나와서 가고 있습니다. 무등산에서도 멋진 억새 봤지만 아마 여긴 더 멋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잠실역 5번 출구 도착해서 버스 정류장. 와, 진짜 롯데월드 오랜만. 이 버스 정류장이 엄청 길게 되어 있어서 사실 좀 헷갈렸는데 여기 여쭤보니까 이게 그냥 버스 정류장에서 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환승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저는 이렇게 쭉 정상까지 찍고 여기 뒤편에 활공장인가 이제 억새가 유명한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한번 들렸다가 다시 이쪽으로 원점 회귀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쭉 올라오면 이렇게 등산로와 계곡로 두 가지 길로 나뉘는데 오늘 저는 등산로로 가겠습니다. 등산로 입구.
아니, 사실 아까 계곡로랑 등산로 나뉘는 길에서 등산로 쪽으로 오르면서 얼마 안 가서 바로 여기 입구가 있는데 제가 한없이 쭉 임도로 올라갔더라고요. 야영장이 나와가지고 지금 꽤 한 10분 올라간 것 같은데 다시 내려와서 지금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와, 와. 또 이 스산한 분위기. 아까 잘못 놀랐던 길에서도 산책로 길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휴휴. 여기 길이 원래는 잘 되어져 있었을 것 같은데 비 많이 왔었을 때 한번 쓸려 내려간 것 같아요. 지금 저기 막 기둥도 뽑히고 얘도 이렇게 그냥 다 뽑혀있네. 아이고, 이번 여름에 비 많이 왔을 때 오래졌나 봐요. 뒤집어진 용문산 올라간 기억이 나네요. 그냥 다시 정비를 했는지 깔끔하게 잘 단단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처음 오르기 전에 너무 추웠는데 지금 좀 열이 오르니까 이제 덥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한 줄기 빛이. 등산객들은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을 못 만났어. 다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잠깐 이렇게 쉬는 것도 힘을 얻는 것 같아요. 올라가기 힘들고 막 온몸이 무겁다가 그 잠깐 쉬고 오르면 다시 가벼워지더라고요. 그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카메라 빛번짐 아닙니다. 실제 진짜 빛번짐. 대박, 하늘이 맑아지고 있어. 그 파란 색깔 미세하게 보이시나요? 와, 지금 올라가면 구름이 좀 걷혀져 있을 것 같은? 진짜 이 한 줄기의 빛이 몇 줄기야. 뭔가 <laughs> 희망을 잃지 않고 오르니까 좀 뭔가 기쁜 느낌이 드네요. 와, 이런 광경을 또 언제 보겠습니까?
와, 정말 한 줄기 빛처럼 이렇게 촥. 그다음에 여기 경사가 되게 심하네. 아까 흐려서 막막했는데 절대 희망을 잃지 말자. 도로 안 타진 않네요. 이렇게. 다 온 걸까요? <laughs> 느낌이 이제 정상 같아. 어? 정상. 갑자기 짠 하고 정상에 나타난 것 같아. 갑자기 반갑네요. 만나서. 유명산 왔습니다. 오늘은 인증해야지. 제 무등산이랑 최근에 불암산을 그 블랙야크 인증 못해서 긴급 승인했거든요. 다 써버려가지고. 아, 저기 우네. 와, 아무도 없습니다. 너무 예쁘다. 여기서 좀 더 쉬고 저쪽 활공장이 있다고 하는데 그쪽으로 가면은 이제 멋진 억새풀이 지금 많이 피어져 있다는 소식을 들어서 그쪽을 좀 한번 찍고 다시 이쪽을 원점 회귀하려고 합니다. 이게 들고 다니는 셀카봉입니다. 최근에 잘 많이 안 꺼냈었는데 오늘은 정상석을 찍기 위해 이 셀카봉을 풀었고 사진 또 100만 장 찍고 억새풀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배너미 고개. 배너미 고개 방향으로 가면 거기까진 제가 안 갈 거고 이제 가는 그 멋진 곳만 보고 다시 이쪽으로 오려고 합니다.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약간 나만 왔나? 여기 유명산에 나만 있나 지금? 확실히 평일이란 사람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유롭고, 사실 이런 여유로운 제가 등산을 좋아해서 이렇게 약간 비포장도로 길로 쭉 갑니다. 갑자기 탁 트였어요. 와, 너무 넓다. 너무 멋있어. 저긴 또 운해. 와, 지금 이 산엔 저만 있는 느낌인데 진짜 멋있네요. 와, 갑작스럽게 본 너무 멋진 view라 진짜 멋있네요. 와, 여기도 진짜 너무 멋있어. 이 억새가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같이 있네요. 와, 근데 여기가 비포장도로라 좀 미끄러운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무섭다. 와, 어떻게 패러글라이딩 이렇게 타지? 아, 엄마 깜짝아. 와. 아. 그래서 사진을 좀 찍고 가야겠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여기서 타는 거 보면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이것까지 보고 가야겠다. <laughs> 아, 타보고 싶긴 한데 아직 무서운데 이거 나중에 진짜 꼭 도전해볼 수 있기를. 예쁘다. 와.
높게 간다. 와, 여기도 이렇게 멋진 갈대가. 너무 예쁜 꽃이 많은데? 무등산도 예뻤지만 여기가 더 많이 핀 것 같아요. 이렇게. 와, 이제 유명산 정상으로 가서 먼저 회귀를 하겠습니다. 이제 하산 12시 후딱 내려가서 후딱 맛있게 먹고 후딱 버스를 타겠습니다. 아침에는 너무 구름 끼고 그래서 어떡하지? 마음속으로 그래도 정상은 가자, 흐리거나 비가 와도 가자라는 마음으로 올랐고, 오르다가 한 줄기의 빛으로 희망을 얻어서 정말 올랐더니 이렇게 맑아졌어요. 제가 사실 최근까지 일했던 곳을 9월 달까지만 일하게 되어서 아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친구 중에도 아직 모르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아마 회사 관련된 분들도 이 영상 보실 것 같긴 한데, 계약 종료라는 걸로 종료가 되었고, 사실 저는 이제 1년, 2년 이렇게 처음에 계약할 줄 알았는데 그런 시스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회사 다 들어갔으니까 그 회사 법을 또 따라야 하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만 계약해서 진행을 했고, 제가 좀 더 그냥 열심히 하면 계속 계약으로 다닐 수도 있겠지만 그런 시스템이 저에게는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회사도 저도 같이 그냥 이렇게 끝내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서 9월 말까지 일을 했고, 지금은 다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놓여져 있습니다. 저는 지금 어떤 직업도 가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가고 싶어도 못 갔던 곳으로 좀 많이 등산을 해보고 싶고, 사람 일이라는 게 사실 제 뜻대로 잘 되지 않잖아요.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것도 있고, 오늘을 행복하게, 저의 마음 타이틀처럼 오늘을 가장 행복하게 잘 보내고 싶습니다. 다시 그럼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들어왔던데, 와, 하산은 50분 만에 내려왔어요. <laughs> 올라간 건 거의 3시간 가까이 걸리고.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버스 시간 확인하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까 여기 처음 입구 시작. 아, 가을가을.
쭉 내려가서 버스 정류장 쪽에서 점심 겸 막걸리를 팔면 막걸리 한 잔 하겠습니다. 이겁니다. 종점각은 잣칼국수를 먹으려다가 그냥 산채 비빔밥으로 시켰습니다.
자신을 따라온 이형사님을 차로 위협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자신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줬습니다. 하는 거죠. 이명서야 잘 특히 금했다가 6개월 뒤에 다시 보낸 편지에 출소하면 찾아뵙겠다는 말과 함께 진실을 말해주겠다. 그래서 꼭 통했을까요? 설마 그럴 리가. 그거는 좀 믿기 어렵고. 죗값을 치를 생각이 있었으면 자네 어디 갔다 오게? 6개월이나 편지를 안 보낸 게 아무래도 이상해서 제가 교도소에 문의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죠. 교도소에서 전해들은 바에 의하면 신의진 씨는 편지가 끝맺기 직전에 암 말기 진단을 받고 괴로워했다고 합니다.
대박 맛있어. 원래 잣막걸리 이전에 친구들이랑 먹었을 때는 진짜 별로였었는데 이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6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고요. 그게 진짜야? 네. 근데 출소하면 가보라고 연결한 병원이 있었는데요.
이게 약간 지평 비슷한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갔다고 합니다. 그때 아마 직장을 옮기고 이사를 간 문정원 씨.
오빠가 그렇게 세상을 떠나도 후회해요. 하지만 전 제가 한 일을 후회하진 않아요.
된 진실을 말씀드리죠. 진실을 알게 되면 정원 씨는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게 뭔가?
시고요. 이형사 아저씨는 누나 역할을 해주세요. 골롬보 반장님, TV 켜주세요.
도망치지 않았죠. 마음속 깊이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정원 씨, 그 사실을 알고
내가 누나 가져왔어.
어디 가려고?
네.